하루 1분. 하지만 이 1분이 혈압을 부드럽게 안정시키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시니어 핵심 케어. 오늘은 시니어에게 굉장히 중요한 1분 귓불 마사지로 자율신경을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귓불 터치. 먼저 양쪽 귓불을 가볍게 잡고 손끝으로 아주 부드럽게 10초 동안 아래로 쓸어내립니다. 이 동작은 교감신경의 긴장을 풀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귀 주변 원 마사지. 이번엔 귓불 바로 위 턱관절 옆 지점을 손가락 두 개로 작은 원을 그리며 10초 마사지합니다. 이곳은 이문과 천궁이라 불리는 혈자리 근처로 어깨목의 긴장을 낮추고 심박을 안정시키는 데 좋습니다. 귓불 당기기. 마지막으로 귓불을 살짝 바깥쪽으로 당기고 5초 유지. 그 후 천천히 놓습니다. 이 단순한 자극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갑작스러운 스트레스성 혈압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매일 1분이면 충분합니다. 아침이나 잠들기 전 혹은 긴장될 때 바로 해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내 혈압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됩니다. 화면 두 번 터치, 좋아요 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시니어 핵심 케어 스튜디오에서 계속 도움드릴게요.